스쳐가는 사람들 속에서 그 사람이 보였어. 따라가 봅니다. 혹시 그 사람일까? 아니, 이러면 안 되지. 추억만을 남기고 말없이 떠나버렸네. 속절없는 내 사랑이여. 하염없이 기다리네. 오지 않을 사람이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. 우리 사랑 나누던 그곳 휘경로 그 거리 찾아가 봅니다. 혹시 만나게 될까? 아니, 이러면 안 되지. 추억만을 남기고 말없이 떠나버렸네. 다정했던 내 사랑이여. 하염없이 기다리네. 오지 않을 사람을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. 하염없이 기다리네. 오지 않을 사람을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.
비 내리는 휘경동에서. 야, 노래 정말 멋있지요. 네, 멋있는 노래 그냥 너도 나도 다 잘 부르면 쉽게 익혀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많은 값어치 있는 건 쉽게 내 손아귀에 쥐어지지 않는다는 거. 그렇다고 포기할 거냐? 어떻게 할 거예요? 노력하면 됩니다. 자, 여러분이 100번 들어서 노력할 거 저하고 공부하면 10번 만에 됩니다. 저하고 공부한다고 한 번만에 되는 건 아니겠죠. 자, 10번 정도의 시간은 좀 할애하시면서 반복해 주신다면 내 것이 되지 않을까, 시행착오를 그만큼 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제목은요, 휘경동 부르스예요. 자, 우리 서울 지역에 휘경동이 있는데요. 자, 우리 신승태 씨가 이 노래를 불렀는데요. 신승태 씨는요, 트로트 전국체전, K본부의 트로트 전국체전에서 당당하게 입상한 우리 가수입니다. 원래 국악을 한 우리 가수인데요. 탄탄한 국악을 베이스로 해서 노래를 불러서 그런지 상당히 이 베이스 그리고 이 음정이라고 그러죠. 음정이나 톤 색깔이라든지 그 톤이라든지 모든 것들이 아주 맛깔스러운, 그래서 아마 이 우리 신승태 씨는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보시면 함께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여러분들도 같은 희열을 느끼지 않을까. 그만큼 이 선수는 대단한 선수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. 작사는요, 나야 라고 돼 있네요. 영어로 NAYAH. 자, 작곡은 BH 이렇게 돼 있어요. 뭐 이니셜 같습니다. 저도 처음 듣는 작사 작곡가인데요. 참 노래가 맛깔스럽습니다. 추억이 깃든 휘경동에서 돌아오지 않는 님을 기다리는 이의 그 어떤 사무치고 그리움을 표현한 곡입니다. 자, 슬로우 고고의 리듬이고요. 정통 트롯 장르입니다. 그래서 쿵짝 쿵짝 쿵짝짝 쿵짝 하면서 마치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품 안에 안고 브루스를 치듯이 이렇게 이어지면 좋겠고요. 단지 템포가 느린 템포네요. 62 템포인데 이거 62 템포인데 느린가, 우리가 이렇게 처지는 감을 못 느끼는 이유는 음을 쪼개놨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쪼개는 리듬을 잘 살려주신다면 이 노래는 아주 맛깔스럽게 불러주고요. 아주 명곡으로서 자리 잡을 수 있는 아주 탄탄한 구성력이 있는 노래다. 어렵지만 한번 도전해서 이 노래 한번 배우고 익히면 내 평생 정말 즐기면서 잘 부를 수 있는 애창곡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먼저 앞부분 상당히 짧아요, 노래가. 자, 앞부분 스쳐가는 사람들 속에서 그 사람이 보여서, 네, 사랑이 빠질 때는요, 그 숱하게 많은 사람들 중에 only one, 단 한 사람만 보이는 법이죠. 자, 그 사랑했던 사람이 그 어느 날 휘경동에 갔더니 많은 인파 속에서 옛날 내가 사랑했던 그 사람이 보이더라 이겁니다. 그래서 따라가 봅니다. 혹시 그 사람일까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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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지금 현재 상황을 보여주는 거예요. 자, 요 부분이 바로 전반 파트입니다. 옛 추억을 소환시키면서 지금 내가 그 사람인가 싶어서 낯익은 사람의 모습을 쫓아가는 지금 현재를 보여주는 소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스쳐가는 사람들 속에서 그 사람이 보여서 따라가 봅니다. 혹시 그 사람일까? 아니, 이러면 안 되지. 자, 차분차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랫줄. 스쳐가는 사람들 속에서 보면 유난히 두 줄, 다리, 꼬랑지를 두 개 엮은 16비트가 많지요. 자, 요 비트를 잘 살려줍니다. 이제 비트라는 거는요, 그 음표의 길이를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16분음표를 잘 살려라. 스, 이 긴음 같은 경우는 bending 기법을 많이 쓰죠. 스, 스, 바로 때리는 게 아니라 밑에서 꺾어 올라가는 거. 스쳐가는, 가는 두 글자를 붙여주세요. 붙으면 강박이 형성이 된다. 스쳐가는, 그거 빨리 끊어줘라. 뒤에 쉼박이 있죠? 밟은 쉼표. 그만큼의 텀을 주기 위해서는 는자를 꽉 채우면 안 돼요. 그래서 짧게 끊어. 스쳐가는 사람들, 사람 두 글자 붙여주세요. 사람들.
뒤에서 쉼박 있으니까 또 끊어줘야 돼요. 속에서, 속에서. 자, 음을 쪼갰죠? 속이 아니라 속에서, 속에 자를 붙여. 자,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볼까요? 시작. 스쳐가는 사람들 속에서 딴, 딴 끊어주는 부분. 자, 그 사람이 보여서. 자, 여기는 또 역시나 고음이지만 물러 올라가는 밴딩. 그 사람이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오네요. 산 한번 긁어주세요. 그어주세요. 그 사람이 보여서. 사람이 끊어줘서 텀을 주고 보여. 울컥 보여. 두 글자를 붙여주세요. 보여서. 자, 여기까지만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? 스쳐가는 사람들 속에서. 좋아요. 그 사람이 보여서. 자, 아랫줄, 윗줄이죠. 자, 역시 꼬랑지 두 개 달린 쉼표. 16분 쉼표. 아주 짧게 쉬는 거예요. 따라가, 따라가. 여기까지도 세 글자가 붙죠. 거기면서 봅니다 해서 봅까지 오야서 살짝 머물러 주세요. 따라가 봄. 네, 이렇게 와야 돼요. 따라가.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고 따라가 봄. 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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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세 글자를 연결. 시작. 따라가 봄. 니다, 니다, 니다 자는 꼬랑지 두 개 음이 붙죠. 하까지 연결. 그리고 빨리 또 텀을 줘야 돼요. 따라가 봄. 니다. 혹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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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하고 빨리 두 글자를 붙여서 끌어올려요. 혹시. 그 뒤에 길게 쉽니다. 전 8분 쉼표. 그 사람, 그 사람일까. 따단, 따단, 단. 이런 리듬을 타주세요. 그 사람일까. 따단, 따단, 단. 시작. 그 사람일까. 숨 길게 쉽니다. 전 8분 쉼표. 아니. 뒤에 텀. 아니. 이러면 안 되지. 아랫줄. 자, 여기까지 한번 가볼까요? 준비. 스쳐가는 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노래가 좀 어려우니까요. 많은 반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처음부터. 셋, 셋, 넷. 스쳐가는 사람들 속에서 그 사람이 보여서.
따라가 봅니다. 혹시 그 사람일까? 아니, 이러면 안 되지. 자, 연결 가겠습니다. 추억만을 남기고 말없이 떠나버렸네. 속절없는 내 사랑이여. 네, 좋습니다. 추억만을 남기고, 자, 여기 이제 중반 파트입니다. 아랫줄, 추억만을 남기고 말없이 떠나버렸네. 속절없는 내 사랑이요. 네, 그때 헤어졌던 그 사람, 지금 내가 그 사람 모습을 과 비슷해서 막 쫓아가고 있는데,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어? 결국은 그때 그 좋은 추억만 남기고 헤어졌던 사람. 추억만을 남기고 말없이 떠나 버렸네. 속절없는 내 사랑이요. 요 부분이 중반 파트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무리입니다. 마무리는요. 자, 윗줄을 한번 보세요. 하염없이 기다리네 오지 않을 사람을. 어디서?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. 자, 그 그리움, 사무치는 그리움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요. 바로 여소절입니다. 하염없이 기다리네. 이렇게 해서 조금 통곡하듯이 첫 글자 액센트. 하염없이 툭툭 기다리네. 이렇게 하면서 툭 몸을 던지면서 리듬감을 줘야 돼요. 하염없이 기다리네. 아랫줄 오지 않을 사람을 사람을. 자, 하염없이부터 툭 툭 리듬 시작. 하염없이 이러면서 이렇게 통곡하듯이 울분을 토해낼 수가 있잖아요. 하염없이 기다리네 오지 않을 사람을. 짧게 쉬고 텀을 준 다음 비내리 비내리 세 글자를 모아서 밴딩으로 올라갑니다. 비내리는 딱 끊어주세요. 왜? 뒤에 텀이, 반박에 텀이 있죠. 그래서 비내리는 휘경동 휘경동 이러면 음이탈이 옵니다. 그래서 역시나 여기서도 눌러주는 밴딩. 비내리 눌러 올라가죠. 는 끊어주고 휘경동, 동자를 보면 동이 아니라 휘경동 해서 뒤에서 살짝 떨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하염없이 여기 파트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하염없이 기다리네 오지 않을 사람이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. 잘 불러주셨습니다. 박수. 자, 그러면 다 배운 노래니까 이제 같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보시고요. 역시 2절은 가사만 바뀐 채로 멜로디의 반복이니까요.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스쳐가는 사람들 속에서 그 사람이 보였어. 따라가 봅니다. 혹시 그 사람일까? 아니, 이러면 안 되지. 추억만을 남기고 말없이 떠나버렸네. 속절없는 내 사랑이여. 하염없이 기다리네 오지 않을 사람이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. 우리 사랑 나누던 그곳 휘경로 그 거리 찾아가 봅니다. 혹시 만나게 될까? 아니, 이러면 안 되지. 추억만을 남기고 말없이 떠나버렸네. 다정했던 내 사랑이여, 하염없이 기다리네. 오지 않을 사람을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 하염없이 기다리네. 오지 않을 사람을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.